2025년 3분기 포스코퓨처엠 투자를 고려 중이신가요? 현재 이차전지 소재 시장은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둔화와 메탈 가격 하락으로 인해 단기적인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국내 유일의 양극재 및 음극재 동시 생산 기업으로서 포스코그룹의 강력한 수직계열화 역량을 바탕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장기적인 IRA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를 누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년 3분기 포스코퓨처엠은 매출 9,143억 원, 영업이익 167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2분기에 이월된 하이니켈 M86 제품 출하량 증가와 전방 고객사의 신차 출시 효과에 따른 양극재 판매량 회복 덕분입니다. 4분기에는 전기차 판매 성수기 효과와 함께 양극재 판가 하락이 둔화되면서 수익성이 점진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양극재와 음극재 생산 능력 확대 및 북미 생산기지 확보를 통한 IRA 수혜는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재무제표 분석 결과 대규모 증설 투자로 부채 비율이 증가했으나 유상증자를 통한 자본 확충과 원료부터 소재까지의 value chain 내재화는 원가 경쟁력과 재무 안정성을 높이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물론 주요 고객사 GM, 스텔란티스의 전기차 생산 속도 조절과 단기적인 양극재 판가 하락은 잠재적 리스크입니다. 그러나 포스코퓨처엠은 IRA 기준에 부합하는 비중국 공급망 구축의 핵심 대안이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압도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